봉서사 입구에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본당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약간 가파르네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 본당이 극락전이라고 되어 있네요. 극락전 사찰 마당에 연등을 달기 위해서 사월 초팔 부처님 오신 날을 대비해서 연등을 달기 위해 가건물을 설치해 놓고 있습니다. 극락전입니다. 예, 본당의 극락전, 대웅전이 아니고 극락전이라고 표기되어져 있습니다. 정면 삼 칸 되어져 있네요. 자그마한 사찰이에요. 보니까. 아, 봉서사 목조 아미타 여래 삼존 좌상이 그 극락전 안에 안치되어져 있는 모양이네요. 봉서사 목조 아미타 여래 삼존 좌상은 아미타 여래를 중심으로 양옆에 관세음보살과 대세지보살이 있는 불상이다. 아미타 여래는 죽은 사람을 극락세계로 인도하여 영혼을 구제하는 부처이고, 관세음보살은 자비를, 대세지보살은 중생의 구제를 상징한다. 아, 이렇게 그래서 이 안에 목조 아미타 여래 삼존 좌상이 있는데, 에, 그 불상이 세 분이 모셔져 있겠죠. 어쨌든 그래서 극락전이라고 이렇게 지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앞에 불기 이천오백육십칠 년 부처님 오신 날 오월 이십칠일을 기리기 위해서 마음의 평화 부처님 세상 이러한 프랑카드가 붙여져 있네요. 네, 극락전 안에 살펴보니 역시 세 분의 불상이 모셔져 있네요. 극락전 우측에는 삼성각이 자리 잡고 있네요. 그 옆에 이미 시들어져 가고 있는 철쭉꽃이, 분홍 철쭉꽃이 피어져 있고요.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삼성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수령이 오백 년 된 보수라네요. 두 그루가 있습니다. 오백 년은 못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어, 보수 해가지고 어, 수령 오백 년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네, 극락전 앞에 우측에 심검당입니다. 심검당 건물이 있고요. 어쨌든 대한불교 조계종 에, 봉서사는 제육 교구, 조계종 제육 교구 마곡사의 말사랍니다. 극락전에는 아미타불을 주 존불로 봉안하고 좌측은 관세음보살, 우측은 대세지 보살을 모시고 어, 있습니다. 조계종 사찰이고요. 여기에서 내려보면 저 건물이 종무소네요. 종무소. 그리고 저쪽 끝에 있는 것은 화장실이고, 종무소와 화장실 건물이 전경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입구에 은행나무도 있고요. 네. 주차장에 차가 몇 대 있네요. 저는 다음 행선지로 가보겠습니다.